으쌰. 생각보다 천장이 높아. 후끈후끈한 게 막 훈풍이 막 나한테 와. 어우, 여기 얼음판이야.
조심해. 저기 어때?
어, 그래.
아, 잠깐만 길 잘 보고 내려가. 눈 오고 나서 사람 하나도 안 왔네. 아니, 사람이 아니라 차가.
이쪽으로 가자고?
여기, 여기.
이?
응. 저 안쪽에 들어가 보자고?
아, 내가 한번 보고 한번 올게.
어, 자, 갔다 와.
어. 아, 여긴 길이 없네.
어때?
어, 여긴 길이 없어. 어, 미끄러. 자기 서 있는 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 얼음이 와그작 와그작 소리가 나. 그만.
됐어?
응.
오케이.
여기다 피자.
그래, 여기 정도면 되겠다.
어, 응.
으이씨. 어, 그래.
거기가 위야.
딱. 문이 어디지?
문 저기하고 여긴데? 조금 돌릴까?
그래. 자,
이 정도?
문이 저쪽으로 가야지.
아. 거기서 이쪽으로 조금 와. 어.
어, 좀 평탄해?
어디 보자.
됐어?
됐어.
오케이.
여기다 꽂고, 저기다 걸고,
저기가 폴대가 들겨졌나?
또. 아니, 잘 껴졌어.
그래, 잘 들어갔네.
어.
생각보다 천장이 높아.
그래. 난 닿지도 않겠다.
나도 안다. 됐어요.
끝.
네, 천장은 다 됐습니다.
팩이 약해. 벌써 휜다. 에이, 이거 못 쓰겠다.
<laughs> 왜 그래, 얘가.
팩이 안 들어가. 아,
요 안에는 따뜻해. 다 뚫려 있어서 아주 좋아.
거기다 놔.
됐고. 거기 끼웠어?
응, 여기 꼈어. 거기 끼면 돼. 됐다. 이제 이불까지 집어넣자.
여기 안에만 들어와 있으면 난로 안 켜도 춥진 않다.
에이, 지금 해가 있으니까 그렇지.
맞아. 환기 좀 시키자. 여기는 뻥 뚫리고. 근데 이 텐트가 바람에 얼마나 버텨줄라나?
응? 내일 바람 많이 분다니까 한번 보면 되지 뭐. 그 팩은 다 박았는데
응.
뭐 설마 무너지게 하겠어?
언덕에?
응.
여기다 달게?
아니, 바깥에 요건 밖으로 나가는 저기고 얘는 안에 겸용이야?
응. 거는 거 있어?
아, 유혹 있어야겠다.
이걸 어느 쪽으로 해?
이쪽 안쪽으로 해야지.
이쪽?
응.
요 고라니 소리 난다? 그지?
개방감이 너무 좋네.
응.
근데
내가 이거 작년부터 이런 거 사고 싶어 했잖아. 근데 그때는 중국에서 나온 거 그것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시간 다 지나갔지. <laughs>
근데 카페에서 보니까는 이 그 위에 환기창도 없고,
음.
영 시원찮더라. 거기 들어가니까 질식해 죽을 것 같더라.
근데 이거는 환기창에 지금 다 있잖아.
근데 비 오면은 그게 문제야. 비나 눈이 오면.
이거는 비 올 때는 안 돼.
플라이를 치든가 아니면은
그렇지?
뭐 타프를 위에다 또 쳐줘야 될 것 같아.
플라이도 곧 나온다며.
나와야 나오는 거지 뭐.
그렇지. 근데 글쎄 나는 아주 막 뭐 여름에 한여름에 막 폭우처럼 쏟아지는 거 아닌 이상 괜찮을 것 같은데.
하긴 뭐.
게다가 이거를 좌식용으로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쫙 깔아놓고 지낼 때는 문제가 되지.
그럴 수도 있겠다.
응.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입식으로 하고 바닥을 그냥 오픈해 놓으면 비 조금 뭐 줄줄줄 흘러내리는 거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문제가 된다고 할 수 있나?
어찌됐건 자기가 그 원하던 텐트를 장만했네.
아, 딱 보자마자 아, 그냥 사! 그랬잖아. <laughs>
근데 이 비닐이 이거 환기를 잘 시켜야 돼. 이게 질식해서 죽기 딱 좋아.
맞아. <laughs> 맞아. 위에 조금, 밑에 저기 조금.
밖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 날이 흐려가지고 아까 밖에 나갔는데 별도 없어. 그 왜 저기서 이거 파는 거 있잖아. 이렇게 거는 거. 그거 하나 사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 말리면 되겠다.
아이, 귀찮아, 귀찮아. 그러니까 2박 3일이나 장박이나 하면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냥 1박 2일 계속 철새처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짐을 늘리는 건 별로. 꼬리긴가 앵무새.
까치. 너무 길었나?
까치?
<laughs> 너무 길었다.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좋아. 그럼 나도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게.
<laughs> 자기가?
어이씨, 뭐 그릴 거 없지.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아이씨, 나도 새 그렸다.
그게 무슨 새야?
왜?
<laughs> 구독, 좋아요. 띵띵띵띵.
날씨가 떨어지니까 습기가 굉장히 많이 찬다.
습기가 이렇게 차는데 어떻게 이거를 좌식으로 안에다가 그 뭐지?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있을까? 안 될 것 같지?
자식으로는 힘들 것 같아.
내가 그린 그림 안녕. 이제 잘 보인다. 아주 시원하네. 그지?
뭐 밤인데 뭐 볼 것도 없는데. <laughs>
그래도
그래? 기분이야?
기분이지. 이 고리 하나는 마음에 드는데? 이만큼만 열면 되잖아.
아이디어 상품이지 뭐.
저 뒤에도 열었잖아.
저 뒤에도 열었어.
이쪽으로 돌려볼게. 자기 쪽으로.
어이씨, 후끈후끈한 게 막 훈풍이 막 나한테 와.
응. 온풍기지.
내일 눈 온다고 그러나?
온다고 했는데 모르겠네.
아니야, 지금 대설 특보 나오고 막 그래.
예? 그래?
내일 하루 종일 온다는 것 같은데?
난 조금 오고 말 줄 알았지.
잘못하면 우리 여기서 고립돼.
뭘 고립돼. 여기 쭉 올라가면 되지. <laughs> 차 놔두고 걸어 올라가면 되지.
<laughs> 아, 몰라. 네가 알아서 해.
오바쟁이.
그래, 오바쟁이다. 그러니까.
Forever I'll live, forever I'll try. Forever I'll run, forever I'll die. Forever this
눈 구경해?
Forever I'll be, forever alone.
And night, skin and bone. Forever this town, forever my car. Forever this night, forever these stars.
깍깍깍깍깍. 아, 좋다.
춥긴 추웠나 봐. 어저께 누웠던 자리 그대로 얼음판이야.
여기는 다 녹고 여기는 하나도 안 녹았어.
아주 좋아. 물론 뭐 짱하고 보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게 어디니?
눈이 꽤 온다.
오, 그러게.
눈발이 굵어졌어. 함박눈이 됐다.
여보, 우리 눈 한번 산책하러 가자.
나 눈사람 만들 거야. 저기 나무 위에 까마귀가 한 마리 앉아있어. 나무 꼭대기 위에.
새소리는 많이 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맞아.
나도 한번 보자.
오, 눈 꽤 많이 왔네? 한 10cm 온 거 같은데?
10cm가 뭐야? 더 왔어?
그런가?
응. 오, 여기 얼음판이야.
조심해.
<laughs>
<laughs> 하여튼. <laughs> 여기 다 저기 바위라 천천히 밟아가면서 가야 돼.
음.
물이 어제보다 녹았어.
여기는 이제 물인 것 같아. 그치?
응. 와. 여기 기러기 많았는데 내가 요만큼 가니까 다 흩어졌어.
기러기? 여기 무슨 기러기가 있어?
저기.
오, 여보, 저기는 얼음 사이가 비었어.
부서졌나 봐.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가자.
오, 미끄러. 조심해.
응.
봐봐.
여긴 얕은 물이라 꽝꽝 얼었어. 근데 위에가 살짝 부서져.
오! 오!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미끄럽지, 이 신발?
아이, 왜 그래? <laughs>
이거 굉장히 튼튼한 건데.
아이고, 미끄럽다. 눈이 잘 안 뭉쳐진다? 뭉쳐졌다가 깨져. 살살 만져야 돼.
싸래기 눈이어서 그런가 보지? 이씨! 이게 그게 눈사람이냐?
그럼 3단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와, 여긴 잘 뭉쳐진다.
커피 다 식었겠다.
난로 위에다 올려놓고 또 데워 먹으면 돼. 눈 진짜 많이 온다. 올해 눈 많이 올 것 같더니만. 얼었어? 얼었네. 그치?
바깥은 좀 얼었어.